안녕하세요. 고인 특집에 대한 댓글들이 요즘 좀 보이는 것 같아서 다시 새로운 고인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요번에 열여덟 번째 고인은 태생 고인이었다기보다는 한때 결장에서 필수였었던 딜러 비담으로 준비를 했고요. 앨리스 아라곤에 이어서 태생 오성 캐릭터를 만들어줬던 거의 시초 캐릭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결장에서 항상 보이다가 어느 순간에 바로 추락을 해버려서 이제 완전히 쓰이지 않는 활잡이가 돼버렸죠. 현재 활잡이들은 거의 쓰이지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초월을 더 해줄 필요는 굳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사십인 상태로 두고, 일단 패시브를 보면은 속공이 오만큼 상승한다고 하는데 요게 상승이 돼서 삼십이인 상태고요. 거기에 추가로 무효가 삼 회가 부여가 되는데, 요거는 비담이 처음 나왔을 당시에 굉장히 효과적이었던 무효화여서 보호진영에 거의 필수로 사용이 됐었죠. 요즘 결장을 두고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낮은 횟수긴 한데, 거궁심포 스킬은 요게 삼 인한테 백사십 퍼센트의 데미지가 들어가고 거기다 확정 치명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무효화나 면역 메타가 아니었던 예전 결장에서는 거의 한 방을 내버렸던 스킬들이었죠. 태전포화 스킬은 사 인한테 또 백 퍼센트의 피해를 주고 거기다가 방무 효과까지 적용이 돼서 그때 당시에 루디랑 관우를 이용한 방덱이 좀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때 방무 데미지가 또 엄청나게 셌기 때문에 공덱을 활용해서 결장 점수가 만점을 또 사뿐하게 넘겼던 시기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그러면은 비담의 템을 또 알아볼 텐데, 비담 템을 일단 남는 에카를 사용해서 이렇게 공이 낮은 이십팔짜리로 두 개 껴놨고, 방어구 같은 경우는 반반으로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악세 같은 경우는 요즘 또 직사를 많이 끼기 때문에 남는 직사를 이렇게 하나 착용을 일단 해놓은 상태이고요. 거기에 속공 삼을 또 껴서 최대 속공으로 만들어줬고, 추가로 또 반격이랑 약공까지 착용을 해서 고인 특집인 만큼 보호진영에 써보면서 반격도 우리 비담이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스탯을 보면은 역시나 일반 캐릭터 사십 렙인 만큼 생명력도 굉장히 낮고, 공 같은 경우도 최대치 템을 끼지 않아서 그런지 일단 삼천이 되지 않는 공에다가 방어력도 낮은데 그래도 속공은 현재 태호보다 높기 때문에 현재 공덱 메타에서 태호 자리에 쓰게 되면은 선스킬은 거의 무조건 빼줄 수가 있는 비담이라서 공덱이 나왔죠. 속공은 일단 델론에도 없기 때문에 선스킬도 무조건 넣죠. 진노 바로 뱉어버리면서 세 명을 잡고 불사 상태로 들어왔습니다. 무효가 삼 회밖에 되지 않는 비담이기 때문에 이거 맞으면은 바로 일 회밖에 안 남죠. 오, 직서로 바로 잡아주고, 아, 조금 더 때려줬으면 좋겠는데 약공을 꼈는데 일단 좀 밀리는 것 같아서 스킬까지 한번 쓰고, 지금 추뎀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데 무덤도 앞줄이 맞아줘서 추뎀도 한번 견디겠죠. 스킬 쓰자. 그렇지, 태전 포함. 뭐야, 이제 깎아서. 자, 살아남고 평타 속공으로 칼까지 잡고, 요게 바로 고인 특집이지.
일단 하나는 잡았으니까 됐다. 설마 지지는 않겠지? 무덤 쓰고 추뎀까지 들어가면 정리되겠죠? 사십육 태우긴 한데 톡 터져버리면은 끝. 드디어 방덱이 등장을 했습니다. 직사 한번 바로 넣고 한 대 더 때려주고 선스킬 사신까지. 메이 데리고 와봤자 사신은 전부 다 관통이기 때문에 바로 잡고 침묵 들어가고 주격이 카일한테 무효가 미화가 된 상태로 반격으로 한번 누적. 카일 살았죠. 무덤까지 반사가 될 것 같긴 한데 무효화를 깔끔하게 지워주고 요렇게 되면 이제 하하하 마지막이다 때려봤자 니네가 마지막이다. 거궁심포 때려 박아버리면서 무효화만 차감이 됐고 태전포화까지 가자. 태전포화, 태전포화. 그렇지. 강무 데미지 때려 박아버리고. 아 뭐야, 데미지 왜 이래. 공이 너무 낮으니까 안 되지. 아 이거 예전이랑 확실히 다르죠. 역시 괜히 고인 특집이 아니구만. 나머지는 우리 각성 델론즈를 믿어보면서 그렇지, 파멸의 소나기까지. 델론즈 영상이 되면 안 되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방덱을 써는 걸 또 봐야 되겠죠.
나의 검 아래
아직 둘 다 쓰러지지 않은 상태로 에이스는 부활하고 사시나무로 열다섯 번 휘어 날려버리면서 평타로 또 잡고. 특이한 공덱인데 속공이 낮은 덱이죠. 역시 요렇게 되면은 바로 선 스킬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카일 거 아홉 번 차감을 하고, 아 요렇게 면역덱이 나오면은 지금 비담은 전혀 쓸모가 없기 때문에 아 방덱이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이렇게 이 연타 스킬 맞으면은 또 무효가 한 번밖에 안 남죠. 일단 직사도 안 터진 상태로 관통이 좀 달려있으면은 좋을 법한 비담인데 루리처럼 나중에 각성이 돼서 관통 정도가 달리면은 그래도 결장에서 좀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크기까지 맞으면서 일단 전부 다 차감이 됐습니다. 직사로 잡고 역시나 속공이 일이 더 높기 때문에 거기다 주격까지 면역도 제거를 하고 불산 안 껴서 에이스까지 잡고 세 명 남은 상태. 살아남았죠. 자, 흡혈 꺼놨으면 피 좀 채웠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직사 추뎀이 또 터지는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일단 쓰면은 그래도 일 인분은 가끔씩 해주는 우리 비담이 되겠습니다.
자, 메가다이버를 맞으면서 역시나 고인이 돼버리고 해제까지 들어간 상태로 요번에도 발릴 것인지. 무효 깎이면 바로 죽어버리기 때문에 선스킬은 확실히 보장이 되는데 승리는 확실히 보장이 되지 않는 우리 비담덱이죠. 두 명 남은 상태로. 아, 지금 추뎀 못 넣으면은 끝날 것 같은데 설마 요번 판도? 아, 뭐야. 역시나 고인 특집이 따로 없구만. 계속된 공덱인데 방덱이 한 번 정도만 나오면 좋으련만. 요번에도 일단 선스킬은 무조건 들어가죠. 요런 식으로 챌린저 구간 정도의 공덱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선스킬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막을 수가 있고, 반격? 그렇지, 에이스까지 잡은 상태로 불사도 안 꼈기 때문에 사신으로 면역 캐릭 두 개를 엘리는 살아남은 상태. 용린성화를 앞줄이 맞아주면은 또 살아남을 수가 있죠. 지금 역으로 용린 한번 써주면은 또 정리가 될 것 같은데 두 명 또 잡아버렸고 주격으로 엘리까지. 비담이 또 관전만 하고 끝낼 것인지. 그래도 약공을 하나 껴줬는데 이렇게 구경만 하면 어쩌라는 거냐. 해제약사 껴줬으면은 태호가 해제가 될 것 같기도 한데. 오, 또 카이를 잡아버렸습니다. 크기 또 견뎌줄 수가 있지. 요번에는 살아남은 상태로 설마? 잠깐만, 설마 이거를? 반격 들어오면 안돼. 델로니가 약간 불안한데 반격. 오케이. 드디어 또 방덱이 등장했습니다. 굉장히 또 드문 방덱들인데, 아 뭐야, 아 즉사 반사돼가지고. 하지만 거궁심포가 역시 방덱한테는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즉사가 지금 반사가 됐기 때문에 아 델로니가 약간 위험한 상태에 처해버렸습니다. 모든 피해 넣어주고, 비담도 지금 무효가 한 번밖에 안 남았고 주격도 지금 카일한테 들어간 상태. 오랜만에 나온 방덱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좀 이겨봐야 될 것 같은데. 주격. 그렇지, 제이브 같은 녀석 바로 잡아주면서 여기서 또 파멸의 선악이 있으면은 즉사가 또 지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상대가 먼저 썼죠. 무덤 한번 써주고 세 번 차감한 상태. 잘하면은 지금 사신 델론지를 비담으로 혹시 잡을 수 있을까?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용린성을 돌려주면은 사신 체력을 다 깎을 텐데 빗방은 또 언제 썼냐. 와, 피 채우는 거 보소. 비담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설마 비담이 이걸 캐리? 반사 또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침묵 반사되지 마라 제발. 아, 또 반사됐어. 자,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거는 바로 비담. 설마 비담이? 잡자. 아, 직사가 지금 또 반사가 돼서 아, 아 반격 쓰지마. 쓰지마. 오, 살아남았다. 아, 델론즈가 침묵이 안, 오, 태전포화까지. 아, 마무리는 하지 못하고. 아, 이게 또 되게 애매한 순간인데 직사만 없었으면 지금 일 것 같은데. 자, 용린성화까지. 자, 실명이 안 들어간 상태로 제발 잡자. 아, 오케이, 잡아줬고 이 대 일 상태가 됐습니다. 파멸의 소나기 제발 좀 써주면 좋겠는데 제발. 아, 뭐야. 아, 뭐야 이게. 할아버지한테 지려고 그러냐. 오? 이걸? 오? 아, 잠깐만. 아, 오, 모른다. 아직 몰라. 설마 할아버지를 잡으면서? 아직 몰라. 아, 아, 피 채우지 마. 아직 남았다. 아, 방, 아, 뭐야. 요번에도 공덱인데 챈슬러가 들어가 있는 공덱이죠. 즉사는 일단 카일한테 들어간 상태. 용린성화 돌리면은 일단 무효 바로 미아 만들고 챈슬러도 부활 상태. 요번에는 무덤이 지금 바로 뒷줄에 들어가서 추대만 안 터지면 된다. 거궁심포 그렇지 들어가고 멋지게 자살. 또 앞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요즘 공덱 상대로 캐릭을 하나 잘못 넣으면 또 바로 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과연 비담이 없는 상태로 역전이 가능할지. 두 번 누적으로. 어? 아, 델론즈 죽으면은 이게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자, 에이스까지 죽고 호각으로 추댐 들어가면 되지. 두 번 깎고 추댐 들어가면은 승리. 다시 오랜만에 또 방덱이죠. 요번엔 또 제이브 방덱인데 요즘 또 은근히 좀 보인다는 얘기도 있어서 과연 요 방덱 상대로 또 어떤 모습 보여줄지. 굉장히 희귀한 방덱이기 때문에 요즘은 무조건 넣어야죠.
회복 한번 써봤자. 지금 또 엘리시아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바로 침묵 넣고 제이브 공격을 맞을 것 같습니다. 약간 불안한데 일단 몇 명이 저항을 해서 안 걸렸죠? 무덤까지 넣고 비담이 좀 스킬을 써주면 좋겠는데. 오케이, 하나 잡고 용분도 견딜 수가 있지. 거공심포, 그렇지. 드디어 활약을 하는구나. 확정 치명이다 보니까 루드 피 깎아주고 속공. 여기서 이제 오인기 맞으면 또 바로 죽을 것 같은데, 그렇지. 스킬 한번 또 태전포와. 요게 바로 예전 비담이,
부족했군.
예전 비담이 아닌데 스킬 두 번 다 돌려줬는데 요게 과연 승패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파멸의 소나기로 비담이 못한 거를 파괴의 힘을 받아들이면서 과연 깰 수 있을지. 또 야금야금 살아나는 우리 극혐연대. 용민성아 지금 상태로 돌려주면은 델론즈 실피 상태에 부활은 막아버렸습니다. 루디가 풀피라는 점이 좀 걸리긴 하는데 요거는 지금 또 사신 난무로 정리하면 되겠죠. 추댐 안 들어갔고, 아, 불사 착용을 해서 여기서 지금 난무를 쓰거나 뭔가를 좀 해줘야 되는데 심판으로 일단은 버프가 있기 때문에 제이브 못 잡고 평타로 혼자 남은 루디. 나무 쓰면 이길 수 있다. 오케이, 반사됐고 기절 상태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루디야 뭐해. 만렙인데 뭐하고 있어. 실명은 실명은 안 들어가고, 아, 반사됐고 여기서 사신 난무밖에 없다. 아, 침묵이구나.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건 아니잖아. 아, 침묵만 아니면 난무 하나로 끝나는데. 제발 제발 평타 한번 치고 반사만 안 되면 돼. 아, 이거를 과연 끝낼 수 있을지. 오피 많이 깎았죠? 좋았어. 방향 맞지? 아! 아, 뭐야, 델몬트야. 자, 아직 모르죠? 에이스 부활 상태로 들어왔고, 실명이, 아, 잠깐만. 아, 뭐야, 이게. 아, 또 루디한테 발리나? 자, 아직 모르죠? 좋았어. 에이스 가자. 오케이, 진노까지. 몰라, 이거. 그렇지, 할아버지 잡으면서 안녕히 가세요.
어린이에게도 평온을 내려주소서.